자, 바로 들어갈게. 첫 번째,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내가 다 설명을 했으니까 그것들을 복습해놓고 들어가야 돼. 복습해놓고. 앞에 거 복습해놓고. 이제 간접 의문문이 하나의 명사 역할을 한다는 거 다 기억하지? 의주동의 형태를 일반적으로 취하게 될 거라고. 봐봐. I didn't understand. 나는 이해하지 못했다. 해석됐어? 나는 이해하지 못했다. 자, 이 부분에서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에서 의문점이 지금 나왔어. 이해하지 못했대. 왜 it was so important? 의 주 동의 형태를 그대로 갖추고 있지. 왜 이것이 so important, 그렇게 중요했는지를 이해하지 못했다. 자, 나는 다시 나는 이해하지 못했다. 왜 이것이 그렇게 중요한지를 이해하지 못했다. 자, 간단하게 so의 위치를 생각해 본다면 얘가 부사니까 설명해 주는 게 부사 so가 설명해 주는 게 뒤에 있던 형용사잖아. 형용사 앞에 들어갔다고 생각해 주면 되지. 왜 이것이 그렇게 중요했는지를 이해할 수가 없었다. 요 정도의 문장이었고. 자, 뒤에 가볼게. 뒤에 가볼게. 자, I guess. 나는 추측했다. 추측했다. 나는 추측했다. 자, 요 정도. 내가 추측을 했으면 뜻을 모르면 적어둘게. 추측하다. 추측하다. 내가 추측을 했으면은 뒤에 추측한 대상이 나와야 되겠지, 그지? 추측한 대상, 즉 목적어가 필요하다는 소리인데 뒤에 문장을 가려줘야 될 거야. 왜냐면은 바로 하나의 명사만 나온 게 아니고 주어와 동사 형태가 한 번 더 보이지, 그지? 목적어가 필요한 자리에 아, 문장이 튀어나왔다는 건 분명히 이 문장 앞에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다고 얘기했었지. 접속사 that이 생략된 힌트야. 내가 추측했다. that 이하라는 것 전체를 추측했다. My friend just told. 내 친구가 단지 말했다고 추측했다. 그에게, 그에게. 자, 내가 추측한 바로는 내 친구는 그냥 단순하게 얘기했다. 그한테. 자, 여기 안 나와 있지만 그는 누구냐면 배달원을 나타내. 배달원을 나타내고 있어. 배달원에게, 자, 잘 봐봐, 잘 봐봐. tell이 말했으면은 그 사람을 얘기한 걸까? 사람한테 얘기한 걸까? 사람한테 얘기한 거겠지. 그럼 사람한테 얘기했으면 얘기한 대상인 또다시 목적어가 필요하다는 것까지 기억해줘야 돼. 자, 요렇게 tell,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가 오게 된다. 자, 근데 봐봐. 단지 얘기했어. 이만큼을 얘기한 거지. 직접 목적어 전체를. 어떤 나무에, 어떤 나무에, which tree, 어떤 나무, 의문사이자 형용사라서 뒤에 명사까지 동반한 형태지.
자, 얘가 이제 간접 의문문 내에서 주목보 중에 무슨 역할을 하는지 파악해봐야 돼. 파악해봐야 돼. 어떤 나무? We were sitting. 우리가 앉아 있는지 해석됐어? 우리가 앉아 있는지 we were sitting. 자, 이렇게 비동사랑 현재 분사가 합쳐진 걸 진행형이라고 한다 그랬었지? 우리가 앉아 있는지. 근데 봐봐, 뒤에 봐봐. under에다가 별표 쳐놔, 빨강색으로. 분명히 전치사 under 뭐뭐 밑에라는 뜻이거든. 내가 전치사 뒤에는 항상 뭐가 필요하다 그랬었지?
명사.
명사, 즉 목적어가 필요하다 그랬었다. 그런데 그 목적어가 없지. 확인됐네. which부터 tree까지가 뭐를 사, 아, 무슨 역할을 하고 있다? 목적어, 특히 어떤 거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의 역할을 하고 있다. 자, 그런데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할 때는 우리가 조심을 해서 해석해야 돼. 전치사랑 명사가 어떻게 합쳐져서 해석되지? 그지? 그럼 봐볼게. 어느 나무 밑에 해석돼? 어느 나무 밑에 우리가 앉아 있는지를 단순하게 얘기했다라고 나는 추측한다. 오케이? 자, 다시 갈게. 처음부터. I guess. 어, 잠깐 쓸 시간 줄게. 써놓고. 써놓고.
중요한 전화 왔네.
써놓고.
여보세요? 어? 어, 그래. 알았어. 어, 화장실
자, 다시 들어갑시다. 다시.
네, 지금 일어났어.
조용히 조용히. 다시 들어갈게. 나는 추측한다. My friend. 이만큼을 추측한다. 내 친구가 단순하게 얘기했다고 추측한다. 이 문장은 서술형 나올 수 있는 것들이라 조심해야 돼. 다 여기 모아놓은 것들이 다 문법적으로 중요한 것들. 그에게 단순하게 얘기했다. 어느 나무만이 아니고 under까지 합쳐서 해석해야지. 어느 나무 밑에 우리가 앉아 있는지만 얘기했다고 추측한다. 해석돼? 오케이. 자, 요거의 문장의 순서를 잘 기억해놔야 돼. 문장의 구성을 정확하게 기억해놔야 돼. 만약에 이곳에서 나온다면, 간접 의문문 문제에서 나온다면 위에 것보다는 아래 게 훨씬 더 중요성이 커. 오케이? 별표를 친다면 이 문장에 별표를 쳐야 되겠지. 자, 쉽게 이해할 수 있었을 거고 뒤로 가볼게. 간접 의문문의 축약형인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도 너희가 기억해야 되는 부분이야. 너희가 기억해야 되는 부분. 자, 이렇게 어, one of the first things. 바로 가볼게. 것이야, 것. 하나 하나. 가장 첫 번째 것들 중에 하나. One of 복수명사는 다 기억하지? 여러 개들 중에 하나. 됐고 됐고. 자, 이렇게 명사 다음에 명사가 바로 튀어나왔다는 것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돼 있다는 표시지. 주어 다음에 동사 나와야 되니까 그 동사가 나올 때까지 가로쳐주면 돼. 거기까지. 다시. One of the first things. 첫 번째 것들 중에 하나. My coworkers. 나의 동료야, 동료. 나의 동료가 가르쳐준. 나에게 가르쳐준. 어? 간접 목적어 있는데 직접 목적어가 빈 불완전한 문장 맞지? 아, 뒤에 직접 목적어가 불완전한 문장이 왔구나. 그거까지 잘 기억할게. 관계대명사 뒤엔 당연히 불완전한 문장이 들어가잖아. 주목보 중에 하나가. 자, 그래서 내 동료가 나에게 가르쳐준 첫 번째 것들 중에 하나. 자, 주어 누구야? one이지. 단수기 때문에 was로 받아줘야 된다는 것도 기억할게. were가 아니야. 자, 였다. 였으면 비동사 뒤에 뭐가 필요하지? 보어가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How to say, 어떻게 말하는지였다. 동사랑 보어는 내가 합쳐서 해석하자 그랬어. 자, 이렇게 how to 동사 원형은 어떻게 뭐뭐 하는지로 해석하면 되지. 혹은 뭐뭐 하는 방법으로 해석해도 상관이 없다. 해석법은 두 가지. 같이 알아놨다가 문맥에 맞게 잘 써봐. 어차피 같은 표현이야. 였다. 말하는 것이었다. 말하는 방법이었다. 어떻게 말하는지였다. 내 주소를 어떻게 말하는지였다. 자, 해석되지? 자, 우리가 간접의, 아, 의문문 플러스 to부정사를 간접 의문문의 축약형이라고 얘기했었잖아. 그래서 그거를 다시 간접 의문문으로 돌릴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계속 얘기했다시피 how to 동사 원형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에서 나왔던 의문사를 그대로 가져오고 의문사 그대로 가져오고 주어 동사 형태로 만들어주면 간접 의문문이 되지. 그렇기 때문에 주어를 찾아야 돼. 자, 해석상으로 한번 맞춰볼게. 동료가 나한테 가르쳐 준 것이 어떻게 말하는지였다. 내 주소를. 내 주소를 누가 얘기하는 거겠어? 당연히 내가 얘기하는 게 되어야지. How I. 자, 이제 동사를 넣어야 돼. 동사. 동사로 쓸만한 건덕지가 있는 것들 어디 있지? to부정사에 동사가 하나 들어있네. 그지? to부정사의 동사를 그대로 옮겨주되 여기서 중요한 거, 여기서 중요한 거 뭐를 붙여주라 그랬었지? 조동사 should를 붙여줘야 한다고 얘기했었지. 남아있던 say가 받아준 뭐 목적어 같은 건 당연히 뒤에 써주면 되고. 해석해볼게. 어떻게 내가 말해야만 하는지, 나의 주소를 말해야만 하는지. 간접 의문의 형태를 정확하게 외우고만 있었으면은 이거 완벽하게 해석할 수 있는 문장이었었다고. 오케이? 오케이? 자, 요거 적어두고 정확하게 가야 돼. 간접 의문문. 자, 적을게.
자, 여기까지였고 뒷문장으로 들어가서 들어가 봅시다. 자, 여기도 간접 의문문의 축약형이 보이는 부분이거든. 천천히 해석해 보면 돼. 형식을 따라서 정확하게 해석만 해보면 된다고. They가 문장의 뭐지? 주어야. 그들은 설명.